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저는 그냥 한번 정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김건희 여사 특검, 민중기 특검이죠. 참 말도 많고 탈도 많네요. 이번에는요, 통일교 윤영호 세계본부장이죠. 자, 윤영호 세계본부장이 특검에서도 진술을 했고 법원에서도 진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언론에 대서특필되고 있어요. 뭐냐? 지금 이제 권성동 의원이 말이죠. 통일교 자금을 1억 원 받았다. 그래서 구속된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국민의힘에만 준 게 아니라 지금 알려진 바로는 국민의힘에 지금 이제 줬다. 그래서 이게 1억 4천여만 원이 됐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국민의힘에 준 것만이 아니고요. 민주당 전 현직 의원들한테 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현직 장관급 인사 4명도 만났다. 등등. 그리고 문재인 정권하고도 오히려 우리 국민의힘보다도 더 가깝게 지냈다. 이런 폭탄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특검이 말이죠. 권성동 의원하고 한학자 총재만 구속된 상태로 재판을 넘기고 민주당 의원들 또는 민주당 또 현직 장관급 인사들 손 하나도 안 댔어요. 이거 언론에 한 줄도 그동안에 안 나왔잖아요. 법원에서 얘기하면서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관련 내용을 듣기 위해서 조선일보에서 말이죠. 민중기 특검 측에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이 관련 내용 여러분께 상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죠. 그야말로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과 정청래를 비롯한 민주당 측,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여러 가지 사항들, 그리고 또 이재명과 관련된 사항들 뭐라고 하고 있죠? 검찰이 선택적 기소, 조작 기소, 소설, 합류소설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싹 다 무효화시키려고 온갖 악법을 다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그야말로 조작 기소, 날조 기소 이렇게 한 것은 선택적 기소, 정치 기소를 한 것은 민중기 특검인 것이 눈에 딱 보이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앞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정치권의 현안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거 지금 전부 다 레거시 미디어들이 설설 끼고 있으니 참 큰일 났습니다. 자, 그래서 요 관련 내용을 자세히 말씀드리겠고, 자, 이렇게 해서 이재명의 방탄에 방탄에 방탄 하다 보니까 악법이 악법을 낳고 악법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악법이 나와. 또 악법이 나와. 이 악법의 악순환. 이게 전 세계 말이죠. 대한민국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반듯한 나라인데 이 정도의 반듯한 G10 안에 드는 국가가 이 정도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반하는 악법을 양산하는 나라 어디가 있겠어요? 없죠. 이게 의회 독재, 의회 폭거 아니고 뭘 의회 독재, 의회 폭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국민의힘은 지금 힘이 없어. 107석 가지고 무슨 힘이 뭘 하겠어요?
왜? 의회민주주의 가장 큰 특징이 다수결이거든요. 다수결의 함정에 이렇게까지 빠진 나라는요, 전 세계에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왜? 민주당의 의회 폭거 때문에. 아, 그래서 이 악법의 악법을 만들고 있는데 요거를 지금 견제할 방법이 국민 여론밖에 없어요. 그럼 국민 여론은 누가 만들어야 되느냐? 국민의힘이 만들어야 되는데 국민의힘이 이거 날카롭게 투쟁하는 모습이 아직은 약해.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 법조인들, 그다음에 시민단체들, 언론들이 만들어야 되는데 모두가 설설 기고 있어요. 참 그래서 큰일 났습니다. 예. 아, 그래서 요 악법이 악법, 어떤 악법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 그 문제점을 말이죠. 보니까 다행히 말이죠. 오늘 대부분의 언론이 사설로 이게 사설이 이걸로 쫙 깔려져 있어요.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 사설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국민의힘에서 지금 원래 25명에서 시작했는데 개별 의원들까지 싹 보니까 40명이 지금 사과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40명 여기에 대해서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심지어 출당까지도 고려해야 된다라고 호주 시드니에서 아주 강력한 애국 활동을 피고 있는 신숙희 교수, 이분이 신숙희 교수님이 말이죠. 요 지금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요 입장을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만약에 여유가 되면 지금 삼성 이재용 장남 회장의 장남이 쓴 뭐 일종의 좌우명, 이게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에 상당히 인기리에 쫙 전파가 되고 있다고 그래요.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이 먼저요. 지금 이제 그러니까 지금 통일교의 정치자금 요법 위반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부분들이 이 한학자 총재가 있어요. 이 한학자 총재는 이미 구속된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윤영호 통일교 세계본부장입니다. 자, 이분이 말하자면 우리 국민의힘에, 그리고 국민의힘에 돈을 줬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또 하나는 정원주 비서실장이 되겠습니다. 요 세 명은 여러분들께서 요 통일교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과 관련해서 꼭 아셔야 될 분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번 재판에서 말이죠. 이번 재판에서 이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폭로를 한 내용입니다. 자, 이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이미 다 알려진 대로 2022년도에 국민의힘 시도당 및 당협위원장 20명한테 1억 4,400만 원을 줬다. 근데 이제 또 누구죠? 권성동 의원한테는 1억을 줬다. 그래서 전부 다 구속된 상태로 재판이 진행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요 윤영호 세계본부장이 이번 재판 과정에서 나 민주당 의원들한테도 수천만 원씩 줬어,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말이죠. 이게 처음 나온 게 아니라 지난 8월 달에 민중기 특검에서 조사를 받을 때 문재인 정부 시절에 민주당 의원 2명한테도 수천만 원을 줬다. 그리고 이들은 경기 가평에 있는 통일교 천정궁을 찾아서 한학자 통일교 총재도 만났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민주당 의원 2명은 현재는 22대 현역 의원 수천만 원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수천만 원 현금만 줬냐? 아니다. 고가의 시계를 줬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현직이 아닌, 예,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전직이 되겠죠. 그 당시는 현직이겠죠. 한 명한테는 현금만 건넸다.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선일보에서 말이죠. 지금 물어봤어요. 특검 수사보고서에 이게 들어가 있느냐? 그랬더니 확인해 줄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예, 이 중앙지법 형사 27부 심리로 열린 청탁금지법 위반 사건에서 이거를 분명하게 밝혔어요. 그래서 2017년도부터 2021년까지 국민의힘보다는 민주당과 더 가까웠다. 문재인 정부 시절 민주당 의원 2명은 한학자 총재한테도 왔다 갔고, 그리고 이들 지원에 대한 부분도 수사 당시 말했다. 현직 장관급 4명과 국회의원 리스트를 특검에 말했다. 그래서 윤 본부장은요, 통일교의 지원이 한쪽, 즉 국민의힘에만 치우친 게 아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인연이 더 많았고 비서실장도 본 적이 있다. 문재인 정부 비서실장도 봤다 이거죠. 예, 누구겠어요? 비서실장 한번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시라고요. 몇 명이나 되는지. 자, 그래서 말이죠. 이 조선일보가 입수해본 민중기 특검에 관련 수사 보고서에 보니까 윤영호 본부장 진술을 뒷받침하는 정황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뭐라고 들어가 있느냐 보고서에. 자, 윤 본부장이 말이죠. 이 A씨 등 문재인 정부 청와대 핵심 인사 2명, 예, 그리고 외교안보 분야 장관 B씨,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형진 장관급 인사 C씨와 연을 만들었다고 돼 있어요. 연. 물론 뭐 연을 만드는 것이 바로 꼭 돈을 줬다고 연결될 수는 없지만, 예, 연을 만들었어요. 연. 그리고 현직 장관급 4명을 특검에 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4명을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특검 보고서에 의하면은 현직 장관급은 이제 1명인 걸로 보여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문재인 정부 때 핵심 인사 2명하고 외교 분야 장관 PC, 그러니까 이게 총 4명이 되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 민중기 특검이 이제 한학자, 그 다음에 총재하고 정원주 비서실장, 그 다음에 윤용혁 세계본부장을 전부 기소 조치했고요. 권성동 의원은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특검이 말이죠. 이 통일교 자금 이 받았다고 하는 민주당 정치인들에게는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왜 그러면 진행하지 않았냐 하니까 교단 측의 지시가 확인되지 않아서 조직적 불법행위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조사를 안 했다는 건데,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선택적 기소다, 조작 기소다, 이런 비판을 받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동훈이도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강하게 비판하는 글을 올려놨어요.
통일교 돈 민주당이 받으면 괜찮은 거냐? 민중기 특검은 정치특검이라는 말도 아까운 민주당 하청업자다. 통일교가 민주당 유력 정치인에게 불법 금품을 줬다고 민중기 특검에 진술을 했는데도 민중기 특검이 수사 기소도 하지 않고 덮었다. 라고 보도한다. 아, 그래서요. 그래서 말이죠. 어제는 민주당 정권을 곤경에 빠뜨린 김현지 이슈가 터지니 뜬금없이 저를 참고인 소환하겠다고 소환 통보도 하기 전에 헐레벌떡 물타기 언론 플레이를 하더니 뒤로는 이렇게 민주당 범죄 말아먹고 덮어주고 있었던 것 아니냐. 그래서 이재명이가 사실상 통일교를 지목하면서 정치 관여한 종교단체 해산시키겠다고 황당한 소리를 했는데 그 말대로면 통일교 돈 받은 민주당과 민주당 하청업자 민중기 특검을 먼저 해산시켜라. 예. 자, 이렇게 지금 일격을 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이건 이 정도로 하고요. 지금 우연법을 덮으려고 또 다른 우연법을 만들고 있는 게 민주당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법들이 있는지 이거 조선일보가 도표를 아주 잘 만들었어요. 다음 보시죠. 우연에 우연을 더하는 민주당 사법부 장악법안, 내란 재판, 우연 법률 심판 제청을 무력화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란 외환 재판은 법원이 우연 법률 심판을 제청해도 재판 정지 안 하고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왜? 만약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석방돼서 나오고 계속 석방한 상태로 재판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6개월이 넘어가니까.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지금 이제 이 학계에서도 그리고 이 법조계에서도 전부 다 지금 현직 판사들 포함해서 이거는 우연이야. 목소리가 일치하잖아요. 더군다나 어제 있었던 전국 법원장회에서도 이건 우연성이 가당하다. 반대했잖아요. 그럼 재판이 중단돼야 돼. 그러니까 그 재판이 중단되지 않도록 무력화시키기 위한 법을 만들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내란 전담재판부를 설치해서 영장 전담 판사까지도 지정하겠다는 거예요. 자기네가 완전히 완전히 뜻대로 그야말로 일사천리로 영장이 기각되는 것을 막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내란 재판은요, 윤석열 측의 대통령도 신청할 수 있지만은 재판부도 신청할 수 있어요. 이거 우연 법률이다. 예? 이거 도대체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그리고 법원행정처를 폐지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법 왜곡죄를 신설하는 거. 이건 지금 대표적인 게 법 왜곡죄 신설, 법원행정처 폐지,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 그리고 이 내란 재판부가 설치되면 이제 이거 우연이다 신청하잖아요. 그거를 막기 위한, 그러니까 이제 우연 법률 신청을 막기 위한 법을 또 만든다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만들고 있느냐? 추미애라는 인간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법원이 지금 판검사들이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렇게 내란 전담재판부 우연 논란에 다른 우연적 법안으로 방어벽을 쌓고 있는데 이거는 도저히 봐줄 수 없는 것이다. 이게 지금 법조계의 일관된 의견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내란 외환죄와 관련해서 형사재판의 경우에 법원이 우연 법률 심판을 제청하더라도 재판을 정지하지 못하게 하는 헌재법 개정안도 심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이거를 갖다가 추미애가 지금 발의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론이 아주 안 좋으니까 아, 그건 당론까지는 아니야. 요렇게 지금 한 발 살짝 빼고 있지만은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요, 지금 악법의 악법, 대한민국의 국격은 물론이거니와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리는, 예, 이런 조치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법조계에서도 말이죠. 이 장영수 고려대 교수는요, 장영수 고려대 교수는 법관 스스로 위헌이라 생각한 법률은 헌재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재판에 적용하지 않도록 보장해 줘야 한다. 민주당 법안은 법관은 양심에 따라 독립해 심판한다고 하는 헌법 규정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창현 한국외대 교수도 사실상 한 사람 즉 윤 대통령을 겨냥한 법안인데 헌법상 평등의 원칙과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위배한다. 예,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법원행정처 폐지하는 거, 예, 이거는 기본적으로요. 사법부는 법원에 있고 그리고 대법원장이 법관 인사를 하도록 규정된 헌법을 정면으로 위배한다라고 하는 우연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인호 중앙대 교수도요, 우연적 법안이다. 사법부를 장악하는 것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요. 그리고 법 왜곡죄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는 거, 법을 왜곡하면, 야, 이거는요, 왜곡에 대한 판단이 모호하기 때문에 죄형 법정주의, 명확성의 원칙에 위배된다. 이거는 한마디로 이제 직위원 판사를 정면으로 겨냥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 이재명이도 내란 재판부 설치를 찬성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참 큰일 났다. 이런 지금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8일 날 민주당 의총을 열어서 종합적으로 검토한다고 하는데 가열차게 반대 여론을 좀 만들어야 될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내란 전담재판부를 비롯한 이런 악법, 이과 관련해서 조중동이 일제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우선 조선일보요. 조선일보의 사설을 보면 우선 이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심각하다. 제목이요. 여우연 폭거의 전국 법원장 회의 심각한 우려, 나라가 심각하다. 이런 지금 제목으로 사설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내용을 말이죠. 지금 이제 이 쭉 내용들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법원장들은 지난 9월 때도 공론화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 했고, 그리고 지금 분명하게 우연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의 일방적 사법 개편 시도에 대한 반대 의사를 분명히 표명한 것이고 이런 우려는 너무나도 당연하다. 예, 그래서 판검사를 처벌하는 법 왜곡죄를 만드는 것도 정권이 자신들 입맛대로 판결하라고 노골적으로 판사를 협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민주당은 이런 우연적 법률을 정략적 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내란 전담대표부는 법원이 한덕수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하자 갑자기 추진한 것이고 법 왜곡죄 신설과 법원 행정처 폐지를 추진하는 것도 지난 정권 인사들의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줄 기각된 것과 무관치 않다. 법원을 장악하고 압박해 끝까지 내란 프레임을 씌우고 그것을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겠다는 정략이 깔려있는 것이다. 선거에 이기겠다고 사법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폭거다. 현행 헌법은 1987년 민주화운동의 산물인데 이를 주도한 세력 상당수가 민주당에 소속돼 있다. 그런데 정략적 목적으로 그 헌법의 핵심인 삼권 분립과 사법부 독립을 스스로 지금 붕괴시켜 독재의 길로 가려 하고 있다. 민주당은 우연적 입법 폭주를 여기서 멈춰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 조선일보 오늘 사설은요. 우연법 위에 방패 우연법까지 입법농단 넘은 입법 장난이다. 이제 농단이란 갖고도 안 돼. 장난이다 이겁니다. 장난. 예. 자, 그래서 모든 국민의 누구에게나 같이 적용되는 법률로 재판을 받을 권리는 민주국가의 대표적인 기본권이다. 그런데 법원 밖에 별도 내란 재판부를 설치하는 법. 예, 이거는 그야말로 말이죠. 그리고 좀 우연법률 심판 제청이 있더라도 중단하지 않는 내용의 헌법재판소법 개정안 전부 다 우연이다. 예, 전부 다 우연이다. 이런 법이 처리되면 법원은 우연 법률이란 합리적 의심이 들어도 재판을 강행할 수밖에 없는데 선고했는데 우연 결정이 나면 재판 자체가 무효화될 가능성이 크다. 헌재도 이렇게 막무가내로 밀어붙일 법이 아니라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다. 헌재도 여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냈잖아요. 예. 민주당이 이러는 것은 자신들이 처리한 내란 재판부 설치가 명백한 우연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잘 알기 때문이다. 우리 헌법은 군사법만 유일한 특별법으로 인정하고 있다. 내란 재판부라는 별도 재판부를 만드는 것은 우연일 뿐만 아니라 민주법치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반민주 행위다. 내란 재판부를 따로 만들면 즉시 우연재청일 수밖에 없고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재판은 중단된다. 민주당은 재판 중단 금지법은 이를 막으려는 방패를 하나 세우겠다는 것인데 입법농단을 넘어서 입법 장난이다. 민주당의 의도는 윤석열 대통령 사건을 재판하는 판사들에게 내란을 유죄로 판결하라고 압박하는 것이다. 만약 자신들 의도대로 내란이 유죄로 판결이라면 민주당은 이 법을 다 없앨 가능성이 높다. 너무나 심각한 법들을 갖고 정치 장난을 치는 입법 장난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예. 그 다음에 동아일보는요. 동아일보는 색깔이 좀 다르요. 제목 우연돈란 내란재판부 추진 당장 멈춰야. 예. 당장 멈춰야. 자, 그래서 자, 그래서 내란 재판부를 설치하는 게 민주당이 주장하는 신속한 내란 재판 진행에 부합할지도 의문이다. 당장 윤석열 대통령 피고인들은 우연 주장을 할 가능성을 놓고 현 재판부가 우연 법률 심판을 제청하면 헌재 결정 때까지 재판이 중단이 된다. 예. 자, 그리고요. 그리고 평등권 침해 소지도 상당하다. 더구나 나중에 내란 재판부 설치가 우연 판정을 받는다면 큰 혼란이 빚어질 수 있다. 예. 그래서 강도 높은 사법개혁을 주장해온 조국혁신당도 우연 위법 요소를 제거해야 한다고 요구할 정도이고 민주당은 내란 재판부 추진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 그래서 다만 상황이 여기에 이른 데는 법원도 책임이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기존 관행을 완전히 뒤엎어가며 윤 대통령을 석방했다가 다른 혐의로 다시 구속하는 등의 혼선을 빚으면서 비판을 자초한 측면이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특검이 무리한 수사해가지고 구속시킨 것이지. 그럼 직위원 판사가 결론을 잘못 내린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러니까 동아일보는 이거 회색신문이 되는 겁니다. 8일 전국 법관 대표회가 열리고 9일에는 법원행정처 공청회가 진행된다. 사법개혁은 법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최선인 만큼 더 적극적인 논의에 나설 필요가 있다. 전국 법원장 회의는 지금 계엄의 우연성을 언급하면서 이상계엄과 관련된 재판의 중요성, 국민의 지대한 관심과 우려를 엄중히 인식한다고 했다. 다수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가시적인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중앙일보 사설이요. 삼권분립 사라질 것이라는 법원의 경고. 그래서 내란전담재판부법, 법왜곡죄법, 법사위가 통과됐는데 정권 입맛 맞는 판사로 사법부를 재편하겠다는 의도다. 민주당은요, 의원성이 다분한 입법 폭주를 즉각 멈춰야 된다. 예. 이게 이제 중앙일보의 사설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어제 법원장 회의에 앞서 조희대 대법원장도 사법제도가 그릇된 방향으로 개편되면 국민에게 되돌리기 어려운 피해를 초래할 수 있다. 충분한 논의와 공론회를 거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무리한 입법 시도를 멈추고 숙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 사법부에 쌓인 불신을 걷어내는 일은 필요하지만 그 해결책 또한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마련돼야 한다. 내란 전담재판부와 법왜곡죄가 그대로 본회의를 통과한다면 어렵게 지켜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스스로 부정하는 일이 되고 말 것이다. 이 무서운 경고를 무섭게 알아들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이재용 장남의 이재호 씨, 이 좌우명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통 없이 인간은 진화 못한다. 요게 지금 온라인에 쫙 돌고 있다고 그래요. 자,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거예요. 요거. 지금 이제 통역장구로 지금 임기를 시작했어요. 고통 없이 인간은 진화하지 못한다. 그러니 즐겨라. 또 이지호. 딱 이렇게 해서, 예, 통역을 담당하고 있다고 그래요, 현재. 자, 그래서 요 내용을 뭐 별도의 설명이 필요 없죠. 이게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재용 아들 좌우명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와 있다고 그래요. 고통 없이 인간은 진화하지 못한다. 그러니 즐겨라. 이게 이제 이재용 장남의 평소 좌우명이라고 합니다. 예. 자, 그리고요. 또 이재용 회장이 핫팩을 뜯는 모습과 그리고 이제 이재용에게 덕담을 건네는 장면도 함께 공개가 됐는데 네티즌들은요, 진짜 자식 보는 눈빛은 다 똑같다. 삼성 아들로 산다는 게 부담되기도 하겠다. 아쉬운 거 하나 없는 사람이 나라를 위해 싸우는 장교가 됐다는 건 자랑스러운 일이다. 예, 이렇게 지금 반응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삼성가 총출동했죠. 임세령 대상홀딩스 부회장, 그리고 이재호 할머니 홍라희 여사, 그리고 고모인 이서현 삼성물산 사장, 그리고 외할머니인 박현주 상암커뮤니케이션스 부회장, 이모인 임상민 대상 부사장, 뭐 이 친가 외가 쪽이 총 출동했고요. 이재호는요, 2000년도 미국에서 태어나서 복수국적자인데 미국 국적을 포기하고 지금 우리 군에 입대를 했어요. 그래서 삼성가에서 장교로 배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39개월간. 그래서 요 이제 홍라희 여사가 말이죠. 요 이제 임관식에 참석하고 나서 삼성물산 주식 전량인 지분 1%를 장남 이재용에게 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자가 든든하니까 좋겠죠. 그래서 주식이요, 180만 8,577주인데 지분율 기준 1.06%. 그래서 이 회장 지분율이요, 19%대에서 20%로 올라갔어요. 20.82%. 예, 내년 1월 2일 기준. 자, 그런데 이 경영 삼성 지배구조와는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너무나 이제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는 약 4천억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삼성물산 최대 주주는요, 이재용 회장이 지분 19.76%였는데 19.76에서 20.82로 약 1% 정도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홍라희 명예관장은요, 삼성물산 외에도 삼성전자 주식 1.66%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삼성가, 이 주식, 예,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아들한테, 이 손자가 이쁘니까 아들한테 이렇게 <laughs> 주식을 준 거예요. 자, 부모들 생각이 똑같겠죠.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